나와 맞지 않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배척하지 않으려면 우선 마음을 넓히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. 이 기도가 마음을 넓히는 훈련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주님이 우리를 이해하시듯 깊은 곳에 눈을 들이우는 사랑의 마음으로 형제를 이해하도록 도와주십시오. 비판과 비난이 하고파질 때 가장 필요한 것은 관대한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임을 상기시켜 주십시오. 악과 악의가 제 눈에 비춰올 때에도 그곳에는 선의가 있었으나 표현이 서툴렀던 것이라고 생각하게 해 주십시오. 뚜렷이 드러나는 나쁜 버릇을 언제까지고 버리지 못하는 것이 눈에 띄일 때 고치겠다는 생각은 하면서도 고치지 못하고 있는 연약함을 보게 해 주십시오. 빡스럽고 차가우며 불쾌한 태도를 볼 때 몹시도 바라면서 수줍음 때문에 온유하고 선량한 태도를 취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. 부도덕한 행위를 볼 때 그러한 행위를 하지 않을 수 없었던 말 못한 사정이 있으리라는 생각을 하게 해 주십시오. 어느 인간의 태도를 이해할 수 없을 때 주님만이 모든 것을 하시는 개개인의 신비를 존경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. 넓게 볼 수 있는 시야를 주십시오. 이웃의 길은 내 길과 다르고 하느님을 섬기고 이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길도 각기 다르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. 호감을 가질 수 없는 이웃을 깊이 이해하게 해 주십시오. 이로써 그를 더더욱 소중히 여기려는 때문입니다. 형제를 더욱 잘 알고 싶다는 바람을 우리 안에 굳혀주시고 더욱 너그럽고 친절한 마음으로 이웃과 사귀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.